안해 리듬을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리듬을 안해. 잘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
엄마 끝났어 안 끝났어?
안 끝났어. 어지럽게 <laughs> 돌아서 어지러워.
현아야. 저 보고 해, 저거 보고. 저 보고, 언니도 보고.
응, 언니들, 언니. 이쁜 언니들. 어유, 이쁜 언니들. 어이구, 이쁜 언니들.
엄마하고 제끼지 마. 이렇게 터질 것 같아.